가사가 조금 어떻게 보면 성경 신학적으로 다 올바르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요게벳 어머니의 마음 가운데에 있는 이 순종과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생각보다 더 뛰어나고 놀라우신지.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간략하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아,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셨는가를 살펴본 다음에 우리 요게벳 셀 어, 기도 제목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게벳이 어머니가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가에 흘려보낼 수밖에 없었던 중요한 이유가 있죠. 출애굽기 일 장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아멘. 참 놀랍죠. 어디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우리 처음으로 나옵니까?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말씀하신 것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것이 그냥 숫자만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의 회복 안에서의 어떤 순종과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데, 놀랍게도 출애굽기의 시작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첫 언약의 말씀이 거기에서 시작되는 것을 봅니다. 정말 놀라운 거예요. 애굽 땅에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육하고 번성하게 됩니다. 왕이 난리가 난 거예요. 왜 유아 말살 정책을 시도했겠습니까? 일 장 말씀을 우리가 다 보지는 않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 민족들이 번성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왜? 자신의 대적과 애굽의 대적이 될 것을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그 민족을 떠날 것을 염려했죠. 그래서 그 히브리 민족들을 영원히 애굽 땅 가운데에 세상의 공중권세 가운데에서 혹은 죄 가운데에서 영원히 종살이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 히브리 민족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태어나는 모든 아이들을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어디에? 어디에서 죽이라고 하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모세가 어디에서 구원을 받아서 모세라 그랬어요? 물에서. 어느 강? 나일강. 나일강의 모든 유아들을 다 죽이라고 합니다. 참 놀랍게도 거기에서 수많은 아기들이 죽었을 텐데 모세는 거기에서 건짐을 받아서 그 이름을 모세라 하였더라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참 놀랍죠. 얼마나 많은 아기들이 죽었을까 조금 궁금해서 그냥 조금 조사를 좀 해봤는데, 여러분 우리가 좀 박수 쳤으면 좋겠어요. 강동구가 있잖아요.
서울시에서 이 년 연속으로 출산율이 가장 높은 구더라고요. 저는 몰라. 여러분 알고 계신 분 계셨습니까? 아무도 모르셨죠? 제가 아, 강동구의 인구는 얼마나 될까 구글 그리고 네이버에서 행정안전부 그 홈페이지를 보다가 강동구가 이 년 연속으로 출산율이 서울시에서 가장 높은 구래요. 와, <laughs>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출산율이 자, 작년 기준으로 영 점 칠팔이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순하게 한 쌍이 결혼해서 영 점 칠팔 명을 낳는 거래요. 옆에 송파구는 육십오만 명이래요. 그런데 영 점 오팔입니다. 영 점 오팔. 궁금해서 작년에 사, 사십육만 명의 강동구에서 몇 명의 아기가 태어났는가를 봤더니 이천이백 명이 태어났습니다. 작년 한 해 강동구의 신생아 출생, 출생수는 이천이백 명이에요. 그러니까 남자가 천백 몇십 명 정도 되더라고요. 남자가 천백 명, 그리고 여자아이가 천백 명. 작년 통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모세와 함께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십팔 년, 사십 년의 광야의 시간을 끝내고 여호수아와 갈렙과 함께 조금 더 늘어서 육십만 오천 몇백 몇 명이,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출산율이 얼마나 됐을까 계산하면 어느 정도는 대략 나올 것 같은데, 아, 계산해 보진 않았는데 적어도 영 점 칠팔보다는 더 많이 낮지 않았겠어요? 많이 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했다고 그러겠죠. 벌써 보세요. 야곱 몇 명이나 낳습니까? 열 명, 일곱 명, 뭐 다섯 명 기본이에요. 정말 많이 낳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은 오이시디 국가에서 최고 출산율이 이 점 오 몇인가 그래요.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일 년에 천 명, 이천 명, 수천 명의 아이가 태어났을 텐데 삼 개월의 시간, 몇 개월의 시간 동안에 수십, 수백, 수천 명의 아이가 나일 강가에서 생죽음을 당하는 그 순간 가운데서 이제는 더 이상 자기 아기를 숨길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정말 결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아기, 삼 개월이 지나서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는 이 아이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어떻게 살려야 할까? 하나의 생각을 해내게 되죠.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아이를 그 안에 넣고 역청과 진흙 이런 것들을 발라서 방수 처리를 한 다음에 모든 아기가 다 빠져 죽는 그 나일 강가에 띄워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이 아이디어가 그냥 단순한 아이디어를 넘어서 얼마나 위험하고 정말 긴박한 것이냐면요. 누가 지금 목욕을 하고 있는 곳에 이 아이가 흘러내려가게 됐습니까?
바로 왕의 공주가 왕의 딸이 목욕하고 있는 그 나일강가 어딘가에다가 이거를 흘려보낸 거예요. 여러분, 갈 수 있을까요? 수백 명, 하루에도 수십 명의 아기가 나일강가에서 빠져 죽고 병사들과 혹은 군인들이 그 아이를 찾으러 돌아다니는 그런 순간 가운데에서 히브리인들이 히브리 아기를 데리고 나일강가, 그것도 공주가 있는 곳에 나아간다. 생명, 죽음, 그 모든 것들을 각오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심령들, 모든 아이가 죽는 순간 가운데에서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한 그 놀라운 믿음의 여정을 가지고 어머니와 그리고 딸, 그리고 아기를 데리고 나아갑니다. 경비병, 삼엄한 경비, 그리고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나아가야 됐을 거고요. 만약에 잡히게 되면 아기는 물론이거니와 왕의 명령을 거역한 어머니와 그 가족이 다 몰살당할 수도 있는 그런 긴박한 위급한 순간 가운데에서 마지막으로 계획하고 나아간 것이 바로 이러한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은 여러분, 노아의 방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방주를 우리가 배로 생각을 해서 노아의 방주 이렇게 인터넷에 검색하면 정말 배를 그 배를 이렇게 조각을 해놨잖아요. 어떻게 보면 사실 우리가 알 수는 없는데 정말 배 모양으로 해놨더라고요. 노아의 방주가 배일 수는 있는데 사실 우리가 현대적인 어, 안목에서 보면 사실 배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배에는 중요한 목적이 있죠. 그냥 단순히 떠 있다고 다 배가 아니잖아요. 배는 무엇을 위한 겁니까? 목적지가 있어야 되죠. 어디로 가야 되잖아요. 그럼 무언가를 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배라고 하는 것은 동력이 있어야 돼요. 엔진이 있든지 노가 있든지 아니면 닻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방주에 그런 것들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냥 흘러가는 대로 맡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음이란 그런 거죠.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하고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것. 이것이 믿음이거든요. 오늘 갈대 상자에서 상자라는 히브리어가 테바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 딱 두 번 나와요. 오늘 출애굽기에서 그리고 창세기 육 장에서. 창세기 육 장 뭐 노아의 테바입니다. 노아의 테바. 노아의 방주를 테바라고 그래요. 오늘 갈대 상자를 갈대 테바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단순히 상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가운데에서 알 수 없고 미래를 불투명하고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러한 믿음의 모양 가운데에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셨다는 겁니다. 다 계획했어요, 사실은. 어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무언가를 행하고 계획을 세우고 지혜를 가지고 나아갈지 모르지만 그것을 인도하신 이는 결국엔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고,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계획보다 오직 여호와의 뜻이 온전하게 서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의 계획보다, 사람의 어떠한 행위보다 그것을 넘어서 역사하시고 그것을 넘어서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더 크고 깊고 넓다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어머니 여러분 자식들 다 사랑하시죠? 다 사랑하잖아요. 자식의 미래가 다 염려되잖아요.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염려보다, 부모로서의 능력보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녀에 대한 사랑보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영혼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모님 사랑하시지 않아요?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뭔가 계획도 세우잖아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모님을, 우리의 전도 대상자를, 그 누구를, 우리 마음속에 품은 영혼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크기는 우리의 계획보다 우리의 능력보다 더 큰 거예요. 그런데 가져야 할 우리의 태도가 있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기도하는 것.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히브리 민족들을 말살하려는 애굽 왕의 목적이 있었다고 했죠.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막는 것. 애굽 왕과 그 나라를 대적하는 것을 차단하는 것. 그리고 영원히 애굽 땅 가운데에 종되게 하려 했죠. 본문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출애굽 말씀 가운데에서 내가 내 백성을 보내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계시죠. 뭡니까? 내가 내 백성을 가게 하라. 내가 내 백성을 광야로 나아가게 하라. 왜? 그들이 거기서 내게 제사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거기에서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안에서의 생육과 번성함을 참으로 누리기 위해서. 또한 애굽의 풍습과 애굽의 삶을 그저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그 세속의 삶을 등지고 살아가는 광야의 믿음의 여정을 위해서, 종된 죄된 삶이 아니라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로의 삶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이 놀라운 구원의 기적을 하나의 그리스도의 모형인 모세를 통하여서, 또 요게벳의 마음을 통하여서, 또 순종과 기도를 통하여서 그 땅 가운데 역사하셨는 줄 믿습니다. 동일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있어야 되겠죠. 동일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여러분의 능력보다 큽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어떠한 계획보다 더 놀랍고 크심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여러분 신앙과 부모로서의, 또한 자녀로서의, 또한 리더로서의 그 믿음의 여정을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